와라! 안녕하세요, CY입니다. 오늘은 블랙옵스4에서 유일하게 패줌이 되는 스나총 코시카. 사실 플레이가 너무 후잡스러워서 보여드리면 안되는 영상입니다만 겨우겨우 코시카의 명성 작업을 모두 마치고 빡쳐서 다시는 쓰지 않으려고 했습니다만 스트렐록이 궁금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사용해보았습니다. 잘 나온 플레이들은 아니지만 예전 총게임에서 swap을 하던 감성을 지닌 아재는 스트렐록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정도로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코시카의 추천 세팅을 알려드리자면 그냥 팔라딘 드세요. 농담이고 영상 후반에 나오니 급하신 분들은 6분부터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 전부 봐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세요. 다음 시간에 봬요. 오 씨발, 이거 어디야? 밑에 있는데? 오! 오, 페줌의 느낌이 있어. 진짜 맞긴 맞아. 형이야 이 자식아. 뭐, 스나라고 함부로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 어? 애들 다 어디 갔어요? 왜 우리 편은 또 4명이야? 더럽게 안 죽네. 씨. 어디 갔어? 아씨. 아, 그냥 권총이 낫다니까? 아, 어쨌든 주먹을 내야 되는데. 패줌은 씨발 템페스트가 더 낫다. 새끼들 형한테 뒤질라고. 아, 총알이 안 나가. <laughs> 재장전이 안 돼요. 아, 나 진짜 아름다운 게임이야.
<clears throat> 폐줌의 느낌이 있는 총. 아, 아깝다. <clears throat> 폐줌의 느낌을 간직한 코시카. 어디가? 뒤에 놈이 맞았어. 아이씨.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아, 레이저 사이트가 또 있으면 이게 가운데 빨점이 이게 이렇게 뜨네. 나 빨점을 이제 보네. 맞다. 빰! 아, 열 멋있었지. 스나랑은 전혀 상관없는 컨트롤이었지만 권총으로 다 정복해버렸죠. 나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첫 판이고 뭐 손도 안 풀렸고 그냥 대충 들이댄 건데 이 정도면은 뭐 전술적으로 움직이고 손 풀리고 컨디션 좋을 때 하면은 괜찮아요. 괜찮게 할 수 있어. 어쨌든 근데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왜냐면 대구경 무조건 안고 가야 돼요. 대구경은 일반 방이라면.
일반 방향이라면 포기할 수가 없어. 하드코어를 많이 하진 않잖아요. 하드코어를 많이 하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스나가 하드코어가 좋은 점도 있지만 불리한 점이 훨씬 많아요. 스나한테는 하드코어가. 그래서 대구경을 끼고 그 다음에 이게 뭐야, stim shot을 가지고서 공방을 노멀 모드 공방을 뛰는 게 스나한테는 제일 유리하기 때문에 대구경은 필수적으로 안고 가야 돼요. 안고 가야 되는데 이제 뭐 취향인데 신속 조준이나 레이저 조준기나 뭐 취향인데, 저는 사실 레이저 조준기를 별로 신경 안 썼어요. 근데 시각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는 확실히 그 뭐랄까 성적에 영향이 있거든요. 샷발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차피 신속 조준을 우리가 필요가 없잖아요. 이제 스트렐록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신속 조준을 버리고 레이저 조준기 원을 넣어서 조금이라도 십자선을 줄이면은 일단 적을 정조준 타겟을 하는데 훨씬 심리적으로 안정감도 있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게 나은 것 같긴 하네요. 예, 이렇게 가야 돼요.